형 뒤에 여린 여린.
어, 잠깐만. 나, 나 막혔다.
형 풀도핑 풀도핑 풀도핑.
어, 나 막혔다. 잠깐만.
뒤에부터 뒤에부터 다멘 다멘이 다멘이부터 다멘이부터.
오케이. 아씨, 나
뭐해 뭐해 형 뭐해 형 드슬이야.
존나 아프다.
아니 뭐해. 아 씨발.
전설인데 왜 이래 아프냐?
어. 아우 씨발. 고개 숙여.
열한 시 저 위에다.
고개 고, 고개 숙여.
왔다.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.
이 새끼 기, 긴장했나 본데? 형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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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안에 누구 있어?
자자자 다멘 다멘 와.
긴장 많이 했나 본데?
태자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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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야.
형 뒤에 여린 여린. 형 풀도핑 풀도핑 풀도핑. 뒤에부터 뒤에부터 다멘 다멘이 다멘이부터 다멘이부터. 뭐해 뭐해 형 뭐해 형 드슬이야. 아니 뭐해.
안 꺼지냐? 아이 문어 대가리 그냥 죽어버려. 가버려. 가이 깡통 이, 이 새끼들 다이. <laughs> 깡통 새끼들 안 가냐? 아 깡통 새끼들. 아, 아 씨발 배려도 못하고 다 해야 하네 씨발. 깡통 뭐하노 이거.
자
고개 들어.
민다 가님. 아 나와보세요. 어씨.
들어와.
형 다 존나
들어와. 이 대일 해줄게. 들어와.
아 잠깐만 아프다.
이 대일 해줄게. 들어와.
아 나 아프다.
꺼져라. 들어와. 이 대일 해줄게. 들어와. 족밥이냐 리니지가. 만피여. 만피여. 안 꺼지냐?
김기훈 약 일에 오 분 전입니다.
동주 미음역 일의 오병 전입니다.
호호, 이게 힐러가 있어서 그런가. 힐러 빼. 삼 대 일은 좀 그렇잖아. 힐러 빼.
좀 쉬어라.
쌍년이 죽여야겠다. 쌍년이 베르. 베르. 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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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동백 님
야, 세야 금방 들어왔네. 장육, 장육, 장육가 못한가?
오케이, 민주. 이문주 형 베르.
나 들어갈까 안으로 내가 그냥?
어, 조심해. 아, 아, 괜찮겠어? 나 파티 줄게, 이따.
어, 들어, 어, 들어와도 돼. 파티만 줘.
어.
절대 안 좋지.
가자. 남윤 좋나? 남윤.
어, 잠깐만. 앞에 안 보인다 나. 안에 있어 지금?
어. 베르 할게.
들어가 발 아, 아이고.
베르 할게, 베르 할게.
야, 세야, 미안한데 전설들 노는데 막 영웅이 갖다 싸가지 없이 적당히 해야지 막, 어?
잠깐만.
베르. 나 베르 했어.
나, 나, 나 대기 중. 문 넣어줄게. 들어갔고 아스날 아스날도 왔거든?
오케이.
아스날 돈 받고 갔고
야, 뭐 팔성을 갖다가 뭐 도구형을 제외하고는 뭐 완전 뭐 보너스 게임이다.
미운.
아스날 깡통 깡통 발명.
직립교 빼고 저 아스날 파티 먼저.
사무라이 소리티비님 구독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? 뒤에서 아무것도 못 해볼구만.
태아 치는 중.
어?
문 빠질 때 좀 말해주면 내가 들어갈게.
어. 불격 집중! 둘, 셋, 고, 대결! 다이! 다이! 다이!
아스날 문 들어갔고
둘, 셋, 고! 다이!
형도 문 들어갔고.
자, 태자 치는 중.
야, 세야 금방
오케이. 나 들어가서 제가 문 한번 더 주고 내려갈게.
면 배워, 그러면!
들어갈게. 제가 문 들어갔고.
태자 치는 중.
오케이, 나 베르 깔아 다시 들어가면 돼. 제가 세븐이야. 막 싸워도 돼.
누구 태자? 엑스칼리버 씨발.
다이.
형 아스날 터져야 돼.
빵이 들어가고.
그래, 쌍용이야 바로.
어, 쌍용?
쌈용.
쌍용 엑스칼리버 간다.
턴 들어갔어! 그렇지. 다음, 이문주. 족밥.
해주세요. 갑니다.
깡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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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통 문어.
이렇게 엑스칼리버, 엑스칼리버.
깡통 베르.
이문주 베르.
아, 알티야.
자, 쌈용이 들어갔다. 쌈용이. 쌈용이 베르. 어, 다 꺼지고.
엄청 많네.
나 들어가겠다 다.
야, 알티야, 지금 혹시 각성 좀 가능하니? 어.
<laughs>
짧아가지고.
아우 씨발. 어, 어, 영웅 출연 아니. 아, 아, 아.